안녕하세요. Oracle입니다. 올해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올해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저 역시 올해 유튜브를 시작하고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좋은 분들을 만나서 즐거운 일도 있었으며 또는 슬픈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천십구 년 며칠 안 남긴 시점에서 돌아보면 유튜브를 시작하고 좋은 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영상 많이 만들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며 또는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정 작가님과 콜라보를 했던 영상인데요. 제 채널 구독자님 중에 정 작가님이 두 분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캐릭터를 그려주신 강원도에 계신 정 작가님과 각티슈 커버 콜라보를 진행해주신 대구에 사시는 정 작가님이 계세요. 제가 올 초에 기획을 한 대로 움직였다면 지금쯤 두 분의 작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었지만 뭐 인간사 계획대로 다 흘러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시간을 쥐어짜서라도 기획을 했던 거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작가님들과 콜라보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 구독자이신 그분들에게 작은 도움을 드리고 싶었어요. 세상에는 수많은 분들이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알려지지 않았다면 진흙에 묻힌 진주와 다를 게 없어요. 그런 분들을 제가 무당으로서 또는 제 채널을 이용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수많은 고민을 하다가 부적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처음으로 대구에 사시는 정 작가님과 콜라보를 하게 되었네요. 저번 영상 댓글에 보면 구매를 하시고 싶다는 분이 몇몇 분 계셨고 어떤 분은 부적의 효과에 대해 물어보셨는데요. 오래된 예전 영상에서도 잠시 언급을 했습니다만 부적은 우리가 아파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고 약국에 가서 약을 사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사람이 어디가 아프며 원인이 무엇이며 과연 어떻게 통증 부위를 낫게 할 것인지, 이 약으로 인해 다른 부작용은 어떻게 없앨 것인지 등등 그렇게 의사들이 처방을 하듯이 부적 또한 그 사람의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부적을 써야 효력이 있습니다. 또한 환자의 상태가 얼마나 오랜 치료가 필요한가, 환자의 상태가 지금 얼마나 중증인가 등등 부적 역시 당사자의 현재 상태에 따라 부적의 효력 그리고 지녀야 하는 시기가 정해져 있지 않을까요?
자, 아무튼 정 작가님의 작품을 구매를 원하는 분들은 영상 아래, 즉 더보기란에다가 저희 이메일 주소를 적어 놓겠습니다. 구입 문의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제가 신청자의 사주를 보고 상황에 맞게 부적을 써드릴 겁니다. 아참, 오해를 하실 분이 계실까봐 그러는데요. 정 작가님의 작품 가격은 제가 지불을 할 겁니다. 협찬 받은 게 아닙니다. 협찬을 받으면 그분들을 도와드리는 게 아니라 민폐를 끼치는 거니까요. 좋게 생각해 주세요. 작가님들은 자신의 작품을 팔고 이름을 알려서 좋고, 여러분들은 좋은 작품과 부적을 받아서 좋고. 아무튼 앞으로도 상담을 하다가 그분들의 재능이 보이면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을 하고 도와드리고 싶어요. 꼭 작가님이 아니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 구독자분 중에 식당을 하는 분이 계시면 제가 일부러 시간을 내어 갈 수는 없지만 혹시라도 그 부근 기도를 갔다가 들려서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그분들 홍보를 해드리고 싶어요. 식당이 되었던, 피부관리실이 되었던, 학원이 되었던, 그 무엇이 되었던 제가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있으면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정말 시간을 쪼개서라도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네요. 저 이런 욕심 내봐도 되는 거죠. 올해는 시간 날 때 조금씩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지만 내년에는 더 많은 산으로 기도를 가고 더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싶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좀 더 키워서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네요. 올해 초에는 어떤 계기로 좀 더 일찍 유튜브를 시작할 거리라는 후회도 했지만 다시는 그런 후회를 안 하게 내년에는 좀 더 많은 노력을 해서 채널을 키울 겁니다. 그러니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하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영상을 보고 그냥 가시지 마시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만일 유익한 영상이라고 생각이 드시면 공유도 많이 해서 많은 분들께 알려주세요. 내년에는 우리 모두 같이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